안녕하세요. 한국 최고의 스포츠 분석팀 우주스포츠의 나미입니다. 네이버 카페 가입만 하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가입하셔서 더 많은 분석글과 추천 조합픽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금일 분석해드릴 경기는 삼월 십일일 새벽 다섯 시에 예정되어 있는 챔피언스리그 파리생제르망 대 바르셀로나의 경기입니다. 먼저 홈팀인 파리생제르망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십육 강 이 차전을 홈에서 맞는 파리생제르망은 일 차전 음바페의 해트트릭을 앞세워 일 대 사 승리로 대승을 거두면서 홈에서 이 차전을 맞습니다. 파리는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를 기록 중이며 현재 삼 연승 중입니다. 파리는 공격수 모이스킨이 코로나 이슈로 결장하며 네이마르는 회복세를 보이곤 있지만 오늘 경기엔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앙헬 디마리아는 부상에서 회복하여 경기에 출전이 가능하며 수비수 알렉산드로 플로렌치와 콜린 다그바도 경기에 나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파리는 바르셀로나와 칠십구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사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세 경기 이 승 일 패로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 차전 일 대 사로 승리한 파리생제르망은 팔 강에 진출할 수 있는 압도적인 위치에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현재 파리는 리그에서 최근 세 경기 팔 득점, 무실점 경기로 완벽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이마르가 부상으로 이탈했지만 음바페와 이카르디의 호흡이 상당하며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중원의 베라티와 에레라 역시 좋은 공수 조율 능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 상대의 강한 탈압박 시의 실수를 반복하는 장면들은 다소 해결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일 차전 네이마르의 부상으로 핵심 선수가 결장했음에도 일 대 사 승리를 원정에서 거둬낸 파리입니다. 음바페와 이카르디 그리고 부상에서 회복한 디 마리아의 삼각편대는 어느 빅클럽과 비교해도 손색 없는 선수들이며 이번 경기에서도 베라티가 공격형 미드필더로 출전하여 패스와 좋은 드리블로 공격수들에게 볼을 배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바르셀로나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바르셀로나는 홈에서 맞는 일 차전 메시가 피케이 득점으로 선취점을 가져갔지만 음바페의 해트트릭과 좋지 못한 경기력으로 결국 역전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일 차전 패배 이후 바르셀로나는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코파 델레이에서 영웅적인 활약으로 바르셀로나를 승리로 이끈 제라드 피케가 이번 경기 부상으로 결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필리페 쿠티뉴와 안수파티 그리고 세르지 로베르토와 로날드 아라우호도 부상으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합니다. 바르셀로나는 이번 챔피언스리그 원정 세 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 중이지만 어떤 유럽팀들도 일 차전 세 골차 패배 이후 이 차전에서 뒤집는 역사가 없을 정도로 매우 불리한 위치에 놓여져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바르셀로나의 기세가 좋은 것은 사실입니다. 사 연승을 거두는 동안 십 득점을 기록했으며 무실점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서 이 차 전경기를 치르고 싶어하는 바르셀로나지만 쓰리백으로 그동안 좋은 경기력을 펼쳤던 바르셀로나의 핵심 선수인 피케이 부상으로 쓰리백 가동이 어려워졌습니다. 또한 아라우호 역시 부상으로 결장하며 센터백 자원 여럿이 빠지게 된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는 수비로 경기를 풀어나가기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팔 강 진출을 위해선 원정 다득점 경기를 치러야 하는 바르셀로나의 입장입니다. 경기를 포기하지 않는 이상 경기 초반부터 매서운 공세를 치를 것이며 빠른 시간에 메시, 그리즈만 그리고 뎀벨레가 득점을 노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리그 초반 부진했던 메시의 경기력이 좋아지면서 어느새 라리가 득점 순위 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는 코파델레이 사 강전에서 세비야에게 일 차전 영 대 이로 뒤졌던 경기를 이 차전에 삼 대 영으로 뒤집으면서 결승에 진출하는 저력을 보였기에 이번 매치도 매우 재미있는 경기 양상을 보일 것입니다. 이 경기에 대한 자세한 조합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입하셔서 더 많은 분석글과 추천 조합픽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